고가 미술품 관련된 것들인데요. 언론에서 최근에 아트테크란 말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아트하고 재테크를 합친 말인데요. 그만큼 미술품이 투자자산으로 거래되는 경향이 강해짐을 어, 시사하는 어, 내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미술품 거래로 발생한 양도차익에 국세청이 소득세를 부과한 건수가 이십 년에 이백오십일 건에서요. 이십일 년에는 구천 건으로 불과 일 년 만에 삼십육 배나 폭증을 했거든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요즘은 미술품, 고가 미술품을 조각 투자하는 게 좀 유행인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미술품 조각 투자하는 것에 따라서 미술품 거래가 가파르게 증가를 했기 때문입니다. 조각 투자가 활성화된다는 것인데요. 미술품의 양도 차익에 기반한 투자 계약 증권 시장으로 변모하고 있다고 평가를 해도 무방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미술품에 주목하는 이유들이 있는데요. 정리를 해보면 절세 효과가 가장 높다고 어, 판단이 듭니다. 첫째는 양도가액의 육천만 원을 넘는 경우에만 소득세를 과세하고 생존한 국내 작가의 작품이면 아예 비과세고요. 두 번째는 미술품 거래로 발생한 양도차익은 양도가액의 최소 팔십 퍼센트에서 최대한 구십 퍼센트를 필요 경비를 공제한 후에 부가세액을 산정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소득액조차 양도소득이 아닌 기타 소득으로 구분을 하니까요. 종합소득세에서 분리를 해서 세율을 이십이 퍼센트를 일괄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국내의 다른 투자 자산에 대한 과세와 비교해서도 아주 과대한 세제 혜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집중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외국 사례들을 좀 봤습니다. 외국들은 이 미술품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우리처럼 미술품 양도 차익을 기타 소득으로 분류하는 나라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영국은 자본이득세, 일본과 프랑스는 양도소득세 체계하에서 양도 차익을 과세하고 있고요. 또 우리나라가 육천만 원 미만으로 비과세를 규정을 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과세 기준 자체가 없었고요. 영국, 일본, 프랑스는 원화 기준 수백만 원이 넘는 모든 미술품의 과세를 하고 있는 주요국들의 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저희들도 비과세 요건을 주요국 수준으로 현지화할 좀 필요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양도소득세 체계를 과세할 수 있도록 검토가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미술품 거래에 대한 과세 인프라가 또 여-, 좀 열악한 상황이니까요. 양도 차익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집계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 또한 있습니다. 그래서 미술품 거래에 관련해서 체계적인 과세 시스템을 한 번쯤 점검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여기에 대한 대책을 마련을 해야 된다 주장을 하니까요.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